사장님이 자주 실수하는 근로기준법 위반사항. 자, 이제 회사에서 자주 걸리는 근로기준법 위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. 세 번째, 육아휴직 거부하면 벌금 오백만 원입니다. 육아휴직은 최대 일 년, 육아기간 단축근무는 최대 이 년까지 가능한데 정당한 사유 없이 거부할 수 없어요. 육아기간 단축근무를 할 경우 주당 근로시간은 최소 열다섯 시간에서 최대 서른다섯 시간 이내로 정할 수 있어요. 우리 같은 작은 회사는 어려워요. 법은 사업장 규모를 안 봐줍니다. 참고로 출산휴가는 무급으로 줘도 되지만 남편의 출산휴가 십 일은 무조건 유급입니다. 이거 안 지키면 과태료 오백만 원 나와요. 네 번째, 의무건강검진 안 받으면 과태료가 나옵니다. 의무건강검진은 당해 연도에 받는 게 원칙이고 늦어도 차기 연도에는 받아야 해요. 차기 연도에 받는 경우에는 회사 내 인사팀 사대보험 담당자를 통해 신청하는 게 원칙이에요. 직원이 직접 신청할 수는 있는데 절차가 상당히 번거로워요. 만약 끝까지 못 받으면 사장님뿐 아니라 근로자 본인한테도 과태료 처분이 될 수 있으니 유의하세요. 이런저런 실수들을 막으려면 전문가에게 정기적인 관리를 받는 게 제일 안전해요. 급여명세서 자동 발급부터 연차관리, 각종 의무교육까지 다 해주거든요. 나중에 걸려서 벌금 내는 것보다 훨씬 저렴합니다. 카카오톡으로 물어보세요. 빠르게 답변드리겠습니다.